아침 기도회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리딩 지저스 민수기 십삼에서 십팔 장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본문을 살펴봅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이야기들 속에서는 두려움과 불평, 악담과 원망이라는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믿음, 맡김, 비전, 실행 이와 같은 대안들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십이 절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가나안 정탐을 시켜 주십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는데 열두 지파에서 지휘관 된 지도자 한 사람씩 보내어서 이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에 대하여서 의견이 분분하게 되죠. 갈렙과 여호수아는 소수 의견을 냅니다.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다른 열 명은 다수 의견을 내는데 우리는 할 수 없다. 그 백성을 이길 수 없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이렇게 매우 현실적인 분석과 좋은 전망을 내놓습니다. 그들의 현실적인 세력 확인은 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믿음의 관점이 없었다라는 것이 아쉬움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악평합니다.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합니다. 그래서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삼키는 땅이다. 그들은 신장이 장대한 이들이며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 거인들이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을 것이니 그들이 보기에도 메뚜기처럼 보일 것이다 하면서 아주 부정적인 그러한 상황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쉬운 점이라면 결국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이, 그들에게 주신 땅이 하나님 주신 땅인데 그것을 악평하였습니다. 하나님 주신 땅인데 안 되는 땅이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 화살은 모세와 아론에게 갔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아주 센 극단적인 극언을 내놓습니다. 그러면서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는 게 낫지 않는가? 또 하나님이 어찌하여 우리를 칼에 죽게 만들려고 하는가?
그러니까 가면 칼에 맞아 죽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죠. 구름기둥, 불기둥이 당장 있었고요. 날마다 만나가 내리고 있었고요. 또 메추라기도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었죠. 시내산에서 기적을 보았고 홍해에서 기적을 보았고 그 전에 애굽에서 열 가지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은 좋은 땅이다. 하나님은 이제까지 불가능한 일을 해오신 위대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싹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여기에는 소수의 백성이 아니라 대다수의 백성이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특별히 지도자들이 이 원망에 앞장섰다라는 것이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도자들은 백성을 이끄는 부담에 너무 마음이 무거운 나머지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세는 엎드립니다. 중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모세와 아론의 위대한 점, 이들이 백성과 싸우지 않고 백성 앞에 엎드렸다는 것. 정말 우리가 이렇게 하기 힘들죠. 바짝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선언합니다. 그들의 감정을 알겠다. 너희가 힘든 거 알겠다. 공감하지만 그러나 또한 그들에게 진리를 선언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이 약속을 주시, 선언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인도하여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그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옥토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개입하셔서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두 번 나오죠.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실 우리가 두려워할 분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죠. 경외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지 마라. 여기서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벌써 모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개입하고 계시다는 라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 회중은 이 이야기를 듣고 모세와 아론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서 성막에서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 땅을 결코 보지도 못할 것이다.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할 것이다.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릴 것이다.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즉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에 들어가고 그러나 다른 백성들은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정의의 원칙을 사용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우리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대로 되게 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언어대로 그들의 믿음대로 되게 해주겠다. 그들이 반역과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을 택하니 그 결과가 그대로 그들에게 오게 하겠다. 그들이 말하고 행동한 대로 되게 하겠다. 그러나 하나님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 여기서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거룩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나는 피조물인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선이 있습니다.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선, 그 선을 인정합니다. 창조주는 전능하십니다. 피조물은 무한하지 않고 유한합니다. 창조주는 무한하십니다. 전능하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피조된 존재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함이고요. 이것이 바로 모세와 아론이 중보기도하는 장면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기도하는 것은 중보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사람들은 그 재앙으로 인해 죽었습니다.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습니다. 즉 악평하였다라는 것은 창조주에 대한 선을 넘었다는 것입니다. 창조주를 한낱 어떤 작은 존재로 격하시킨 것이죠. 자, 민수기 십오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여호와께 제물을 드린다. 안식일 일하지 않는다. 옷단 귀에 술을 단다. 요 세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우리의 모든 것을 주셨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일하지 않는 것도 같은 의미고요. 옷단 귀에 술을 다는 것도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 부분은 좀 독특하게 여기에서 나오기 때문에 기록합니다. 이 술을 보고 여호와의 술은 옷, 옷술을 말하죠. 옷 끝에 있는 짧은, 음, 옷감을 말합니다. 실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어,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런 특별한 관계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른 어, 관계 속에 있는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그것을 원하지 않는 고라, 다단, 아비람의 반역이 십육 장에 기록됩니다. 이들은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모세를 거스릅니다. 어찌 어, 너희가 왕이 되려고 하느냐? 모세에 대하여 비난하는데 그들이 모세가 자기들을 죽이려고 하였다. 광야에서 죽이려고 한 것이 어찌 작은 일인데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렇게 어, 반역을 합니다. 여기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백오십 명이 어, 불살라 죽게 하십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지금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을 넘은 것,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아론이라는 제사장을 인정하지 않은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 이런 것에 대하여서 엄중하게 하나님의 거룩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들은 여전히 원망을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음, 탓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모세와 아론을 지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어, 지팡이를 내는 시험을 하는데 모세가 내, 모세가 어, 받은 여러 지팡이 중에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렸다. 이 살구 열매는 아몬드 열매로 추정합니다. 어, 그 나라에는 살구가 사실 없고 우리나라에는 아몬드가 없는데 여하간 아몬드 열매, 살구 열매 비슷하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론의 지팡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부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이 과정에서 어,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를 민수기 십팔 장에서 한 번 더 보여주시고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자, 두려움에서 나온 반응으로 불평과 악담과 원망이 불신앙이 되었고 이것은 심판으로 이어졌습니다. 반면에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믿음으로 나온 행동은 주님께 맡기고 순종하는 것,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들고 소망하는 것, 비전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순종하는 실행으로 이어지는데, 이러한 신앙의 모습은 결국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우리 삶의 축복으로 임하는 결과를 누리게 됩니다. 자, 이것이 오늘 민수기 십삼에서 십육 장까지의 어, 내용입니다. 자, 지금은 Meeting Jesus, 예수님을 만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온유하고 중보, 온유하신 중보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면에서 온유함이 가장 뛰어난 사람인데 그는 하나님 앞에 바짝 무릎 꿇고 엎드려서 죄를 지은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예수님은 궁극적이고 참되신 모세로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 분이십니다. 두려움과 불신을 경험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 늘 기도하셨고 격려하셨고 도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음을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기적과 능력뿐 아니라 십자가와 죄 용서를 통해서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도 겟세마네에서도 다른 때에도 죄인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중풍병에 걸린 사람, 문둥병에 걸린 사람, 귀신에 들린 사람, 죄인들을 위하여 중보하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중보기도는 그리스도의 중보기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온유한 중보자일 뿐만 아니라 참된 제사장이십니다. 참된 제사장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고라 자손의 반역은 하나님이 정하신 제사장 제도에 대한 반역이었습니다. 아론의 제사장 직분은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을 상징하며 가리킵니다. 인간은 자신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유일하고 완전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속죄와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삶 속에서 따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온유한 중보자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불평과 불만, 비난과 공격을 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처럼 아버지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러지 못할 때가 정말 많은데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 수 있습니다. 특별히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우리는 나를 힘들게 한 사람, 그 사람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영적 중보자로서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심을 구하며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참된 제사장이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영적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기로 기도하며 간구하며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인간의 문제는 결국은 영혼의 문제입니다. 돈의 문제, 권력의 문제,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영혼의 문제입니다. 사람 안에 해결책이 있다는 말은 세상이 하는 거짓말입니다. 사람 안에 해결책이 있다면 어찌 우리에게 우울증이 있겠으며, 어찌 우리에게 허무가 있겠으며, 관계의 갈등이 있겠으며, 지혜 부족이 있겠습니까? 어찌하여 우리가 아직도 여전히 과학과 철학과 온갖 학문의 발전을 계속 기대하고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해결책이 있지 않습니다. 사람 안에는 문제가 있고 해결책은 아버지께 있습니다. 아버지 안에 해결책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해결책이 있습니다. 당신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도록 돕는 영적 제사장으로 살고 있습니까? 그렇게 살겠습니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정말 필요한 것은 돈, 지식, 인맥, 지위, 직업, 많은 것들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가장 필요한 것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게 하는 삶을 사는 영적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참된 중보자로, 온유한 중보자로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참된 제사장으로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엎드려 기도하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유한 중보를 힘입고 주님의 제사장의 직무를 힘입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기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저주와 진노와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존재이지만 예수님께서 저주와 진노와 심판을 다 받으심으로 우리가 광야길에서 쓰러지는 인생이 아니라 그곳에서 부활하는 인생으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도성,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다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하며 오늘의 어려움과 낙담과 스트레스와 수많은 우리 마음을 무, 무겁게 누르는 갈등들과 세상과의 싸움을 능히 승리하는 모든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